네, 오늘 사무엘상 일 장 본문으로 해서요, 아무도 알 수 없는 내 고통을 모두 알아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이상하게 수요 MIP 설교가 되게 오랜만인 기분이 들어서 아주 지금 심장이 터질 것 같은데, 자, 우리 다 오른손 들어볼까요? 네, 인사해 보겠습니다. 샬롬. 네, 감사합니다. 우리 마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이 있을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육신을 가진 인생이란 짐을 지고 탄식하는 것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삶이 참 공평한 것 같습니다. 어떤 면에서 공평한가? 어렵고 힘들다는 면에서 공평합니다. 누구나 저마다 짊어진 짐이 있습니다. 내가 볼 때 고민이라고 하나도 없어 보이는 사람도요, 또 언제나 행복해 보이는 사람도 저마다의 슬픔과 고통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인생은 참 외로운 것입니다. 누구도 내 대신 삶을 살아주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 나를 아무리 사랑한다고 해도요, 그 사람이 그렇다고 내 고통을 대신 져줄 수는 없어요. 사람의 속은 자신 외에는 누구도 알 수 없어서 내 부모님이든 자녀든 남편과 아내라고 해도요, 내가 가진 슬픔의 깊이를 온전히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이 삶이라는 길을 오롯이 혼자서 걸어갑니다. 혼자 걷는 이 길이 평탄하기라도 하면 좋을 텐데 오르막과 내리막이 쉴 새 없이 반복됩니다. 곧게 뻗기는커녕 굽이진 곳이 셀 수도 없습니다. 한번 잠깐 여러분 인생을 돌아볼까요? 속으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내가 넘은 고비, 내가 힘겹게 지나온 그 굽이진 모퉁이들을 말하자면 밤을 지새워도 부족할 거예요. 찰리 채플린이라는 사람이 아주 명언을 남겼어요. 인생은 멀리서 보면 희극이지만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다. 모든 인생은 가만히 들여다보면 비극 아닌 인생이 없습니다. 여러분, 삶이라는 여정 속에서 평탄하고 곧은 길은 없어요. 화창하고 맑은 날씨도 없습니다. 우리는 전부 한 사람도 빠짐없이 짐을 지고 탄식하면서 비바람을 맞고 폭풍 속을 걸어갑니다. 한 여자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이 여자는요, 부족함 없는 집안에서 남편의 사랑을 듬뿍 받으면서 자랐습니다. 걱정도 근심도 없는 세월이 잠깐 흐른 다음에 어, 이 사람은요, 자기가 임신을 하지 못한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걱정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아이도 낳지 못하는 나를 남편이 계속 사랑해 줄까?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두 번째 아내를 집으로 불러 들여옵니다. 어리고 건강한 이 여자는요, 아들, 딸 가리지 않고 자녀를 많이도 낳았어요. 그러니까 이 여자한테는 또 다른 걱정이 생깁니다. 이제 나는 이 집에서 어떤 존재인가? 나는 계속 이 남편의 아내로 살아도 괜찮은 걸까? 엘가와 브닌나와 한나의 이야기죠. 여러분, 우리는 이 주 전부터 성경에 나와 있는 기도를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 있어요. 모세의 기도, 아브라함의 종의 기도에 이어서 오늘 함께 나누고자 하는 이야기는 바로 한나의 기도입니다. 여러분, 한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실 저는 여자가 아니다 보니까 이 한나의 마음을 여기 계신 성도님들만큼 공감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여러분, 이 말씀을 여성으로서 읽고 있는 여기 계신 성도님들은 이 한나라는 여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제가 볼 때 한나는 남부러울 것 없는 인생을 살고 있어요. 엘가나는 매년 성소로 올라와서 화목제를 드리고 그 분깃을 모든 가족에게 나눠줄 만큼 넉넉한 경제적 형편을 지닌 사람이었습니다. 아마 한나의 집안도 이 사람하고 결혼했으니까 이 엘가나의 집안에 부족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한나는 남편에게 아주 크게 사랑받은 사람이에요. 사 절과 오 절 전반부를 제가 읽겠습니다. 엘가나는 제사를 드리고 나서는 늘 아내 브닌나와 그가 낳은 모든 아들, 딸에게 제물을 각각 한 몫씩 나누어 주곤 하였다. 그러나 한나에게는 두 몫을 주었다. 율법에 따라서요, 엘가나는 화목제를 드린 후 제물의 분깃을 가집니다. 그리고 함께 제사를 올린 가족들한테 아주 공평하게 나눠줘요. 그런데 성경은 엘가나가 한나에게만 두 몫을 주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 절 후반부에 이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비록 주님께서 한나의 태를 닫아놓으셨지만 엘가나는 한나를 사랑하였다. 엘가나가 한나에게만 두 몫을 준 이유는 두 가지예요. 첫 번째, 하나님께서 그녀의 태를 닫아서 아이를 낳지 못하게 하셨기 때문이었고요. 두 번째는 그럼에도 이 엘가나가 한나를 아주 많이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엘가나는 아이가 없는 그녀를 위로하기 위해서 있지도 않은 자녀의 몫을 그녀에게 주었어요. 그런데 이걸 아주 마땅찮게 여기고 아주 싫어하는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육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주님께서 한나의 태를 닫아놓으셨으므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는 한나를 괴롭히고 업신여겼다. 여기 적수라고 번역된 표현이 히브리어 차라라고 하는데요, 환난과 고난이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이 본문을 제외한 구약 성경의 모든 곳에서 이 표현을 환난, 고난, 어려움이라는 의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이냐면 브닌나는 존재하는 것 자체만으로 한나에게 괴로움이었다는 거예요. 브닌나가 그냥 있는 것 자체가, 내 삶의 자리에 브닌나라는 사람이 있는 것 자체가 한나에게 몹시 괴로움이었다. 브닌나의 괴로움은 아주 정기적인 것이었어요. 그리고 일상적인 것이었습니다. 이 브닌나는 시시때때로 한나를 괴롭혔어요. 여러분, 근데 생각해 볼까요? 후처가 본처를 괴롭혀봐야 얼마나 괴롭히겠어요? 가서 때리기라도 하겠어요? 아마 이 말로, 못된 말로 막 사람 속을 막 뒤집어 놨겠죠. 그런데 아이를 갖지 못하는 한나에게 자녀를 많이 낳은 브닌나의 이 말 한마디 한마디는 아주 무서운 가시인 거예요. 날카로운 칼날처럼 그녀의 가슴에 박혔습니다. 그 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런 일이 매년 거듭되었다. 한나가 주님의 집으로 올라갈 때마다 브닌나가 한나의 마음을 늘 그렇게 괴롭혔으므로 한나는 울기만 하고 아무것도 먹지 않았다. 얼마나 괴로우면 식음을 전폐할 정도로 괴로웠다는 거예요. 때마다라고 번역된 표현이요, 너무나 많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셀 수 없이 괴롭혔다 이거죠. 브닌나는 시시때때로 한나를 괴롭히고 성소에 올라갈 때는 그 괴롭힘이 극에 달했습니다. 여러분, 왜일까요? 브닌나도 한나를 질투한 거예요.
브닌나가 왜 한나를 질투했을까요? 여러분, 이 여자, 두 번째 여자는요, 어느 날 잘 살다 보니 중매가 들어옵니다. 근데 이 결혼은 일반적이지 않은 결혼이에요. 자녀가 없는 집이 있는데 후처로 들어가서 자녀를 낳아달라, 이렇게 중매가 들어왔어요. 이 여자가 고민합니다. 내가 그 집에 들어가도 될까? 나와 결혼하는 목적이 나를 향한 사랑이 아닌데 내가 과연 그 집에서 행복할 수 있을까? 자녀를 많이 낳으면 남편의 사랑을 받을 수 있을까? 브닌나 입장에서 생각해 볼게요. 한나라는 사람을 볼 때 부족할 게 하나도 없는 사람이에요. 자기는 인생을 걸고 이 집에 들어왔어요. 여러분, 남의 집에 후처로 들어간다는 건 어때요? 그 사람의 형편이 그렇게 좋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걸 감수할 만큼 인생을 걸고 엘가나의 집에 들어왔습니다. 들어와서 보니 모든 걸 다 가진 사람이 한 명 있는 거예요. 자녀가 없는 가정에 그냥 애 낳는 도구로 들어온 자기하고 다르게 이 한나는 남편의 사랑을 듬뿍 받는 행복한 여자였습니다. 내가 아무리 자녀를 많이 낳은들 남편의 사랑은 내가 아니라 늘 한나를 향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 본문 속에 있는 브닌나를 저 나쁜 년 이러면서 드라마 보듯이 비난할 수는 없어요. 좋아하시네요. 브닌나의 존재가 한나에게 고통이었던 것처럼요, 한나의 존재도 브닌나의 고통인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아홉 가지를 가진 사람도요, 또 아흔아홉 가지를 가진 사람도요, 하나의 불행으로 그 인생이 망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겉으로 보기에 이 가정의 상황은 우리 좋아하는 아침 드라마 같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어쩌면 알면서도 모르는 채 하는 남편이 있어요. 그리고 자녀를 낳지 못하는 불쌍한 조강지처, 그리고 그녀를 날마다 괴롭히는 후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볼까요? 한나와 브닌나 모두 자기가 갖지 못한 것으로 괴로워하는 불쌍한 인생이에요. 그리고 서로에게 없는 단 한 가지를 가진 서로를 삶의 고통으로 여기면서 살아가는 그런 가련한 인생입니다. 이 둘 모두 저마다의 짐을 어깨에 지고 탄식하면서 폭풍 속을 걷고 있는 그런 불쌍한 인생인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참 안타까운 게 다른 사람의 고통이 눈에 잘 안 들어와요. 누구나 그렇습니다. 예외가 없어요. 왜냐하면 내 인생 내가 마주한 어려움이 거센 폭풍이 돼서 지금도 내 눈앞에 몰아치고 있으니까 멀리 볼 수가 없어요. 다른 사람의 길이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냥 아, 누구도 앞으로 가고 있네. 그가 어떤 길을 걷고 있는지 살펴볼 겨를이 없어요. 어쩔 수 없는 우리의 본성입니다. 나는 왜 이렇게 악할까? 여러분 자책할 필요도 없고, 너는 왜 이렇게 내가 고생하는 걸 몰라줘? 서로를 원망할 필요도 없어요. 그래도 우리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이 만약에 한나의 친구라면 한나에게 어떤 도움을 주시겠어요? 여러분이 한나를 위로할 기회가 생긴다면 어떤 말로 한나를 위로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팔 절을 읽어드릴게요.
그럴 때마다 남편 엘가나가 한나를 위로하였다. 여보, 왜 울기만 하오? 왜 먹지 않으려 하오? 왜 늘 그렇게 슬퍼만 하는 거요? 당신이 열 아들을 두었다고 해도 내가 당신에게 할 수 있는 만큼 하겠소? 저는 이게 하나도 위로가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내가 남편을 둬본 적은 없지만 <laughs> 저는 제 아내에게 이런 말은 차마 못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이 엘가나의 행동은요, 엘가나 입장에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이에요. 두 아내 사이에서 엘가나는 사실 어느 쪽 편도 들 수 없습니다. 여러분, 드라마 보시면 잘 아실 거예요. 고부 갈등의 원인이 시어머니한테 있어요? 며느리한테 있어요? 중간에 바보같이 구는 남편한테 있잖아요. 그렇죠? 네. 시어머니가 나쁜 게 아니에요. 며느리가 나쁘지 않습니다. 꼭 보면 중간에 남편이 바보같이 행동을 해갖고 시어머니랑 며느리가 울고불고 싸워요. 지금 이 엘가나도 똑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도 제가 남편의 입장에서 이 남편도 이게 최선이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대신에 한나를 불쌍하게 여겨서 이 한나에게 다른 사람보다 조금 더 많이 주고 그를 조금 더 사랑해 줬습니다. 브닌나로 인해 한나가 괴로워할 때마다 찾아가서 이렇게 위로의 말을 건넨 거예요. 여러분, 하지만 우리가 방금 나눈 것처럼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남편의 어떤 위로도 한나에게는 아무 소용이 없어요. 남편이 솔로몬 같은 지혜로 브닌나와 한나 사이를 중재해도 사실 소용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다고 브닌나가 사라지는 게 아니니까. 그리고 브닌나 입장에서 그렇다고 한나가 사라지는 게 아니니까요. 남편의 사랑과 위로는 한나에게 별 도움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나가 자기 살 길을 직접 찾아서 앞으로 나아가기 시작해요. 그게 바로 기도입니다. 일 장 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나는 괴로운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 흐느껴 울면서 기도하였다. 이 흐느껴 울다는 말이 원문에 한 단어가 아니라 두 단어로 기록이 돼 있어요. 티브케 우바코라고 써 있는데 통곡하고 통곡하다라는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울고 또 울었다. 성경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한나가 무엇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지 제가 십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한나는 서원하며 아뢰었다. 만군의 주님, 주님께서 주님의 종의 이 비천한 모습을 참으로 불쌍히 보시고 저를 기억하셔서 주님의 종을 잊지 않으시고 이 종에게 아들을 하나 허락하여 주시면 저는 그 아이의 한평생을 주님께 바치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불편해서 제가 물을 좀 마시겠습니다. 이 한나가 지금 아들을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이 기도의 제목이 얼마나 간절했는지 내가 아들을 낳기만 하면 이 자식을 하나님께 바로 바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부모가 돼보진 않았는데 아직 자식의 입장에서 이거는 미치고 팔짝 뛸 노릇이에요.
여러분, 한나가 지금 태어나지도 않은 자녀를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한테 바치겠다는 거잖아요. 내 마음, 이 서러운 마음 하나 달래겠다고 하나님 자녀를 주시기만 하면 이 자녀는 제가 하나님한테 완전히 바치겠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요, 자식을 하나님한테 바치는 부모님들이 교회에 수두룩 빽빽이었어요. 진짜. 예. 제 부모님만 안 바쳤어요. 안 바친 자녀는 지금 전도사 하고 있고, 바친 자녀들은 뭐하고 살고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아이가 태어나서 한평생 부모를 원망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한나는 그거 지금 알 바 아닌 거예요. 지금 내가 너무 힘들고 괴로우니까 철저하게 내 문제만 놓고 하나님한테 기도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이었다면 이 기도 안 들어줍니다, 여러분. 그리고 너 정신 차려, 이렇게 한나를 혼냈을 거예요. 아니면 백 번 양보해서 그래, 네가 이렇게 힘들어하는데 내가 네 기도에 응답해줄게. 대신에 이 자녀를 나한테 바칠 필요는 없고 네가 집에서 예뻐하면서 잘 키워, 이랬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잠잠히 이 기도를 다 받으십니다. 사무엘도 진짜 받으세요. 아들을 낳게 하시고. 근데 하나님이 이 아들을 받아서 성소에 틀어박게 하시나요? 아니에요. 이 아들이 누가 되냐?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이자 위대한 선지자 사무엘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때때로 기도를 아주 어렵게 생각해요. 여러분은 안 그러실지 몰라도 저는 그렇습니다. 겟세마네 예수님처럼 기도해야 될 것 같아요. 늘 나보다 남을 옅게, 낮게 여기면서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빌립보서 말씀이죠. 세상을 위해서, 내 주변 사람들을 위해서 중보하는 게 그리스도인의 기도인 것 같습니다. 나의 사소한 기도 제목들 하나님께 올리는 게 너무 이기적인 것 같아요. 하나님, 출근했더니 꼴 보기 싫은 놈이 있습니다. 이런 기도하면 하나님이 나를 보면서 혀를 찰 것 같은 거예요. 내 마음속에 깊은 곳에 있는 이 어둠을 하나님께도 드러내지 못하는 거예요. 감춥니다. 여러분, 좋아요. 근데 그동안 내 마음이 자꾸 곪아갑니다. 여러분, 이 안의 어둠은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거예요. 빛이신 주님이 빛을 비출 때에만 이 안에 어둠이 걷히는데 하나님 앞에 이걸 내려놓지 못하니까 자꾸 어둠이 내 마음을 잠식해갑니다. 작은 어려움이 큰 고난이 돼요. 그 고난이 깊은 절망이 돼서 나를 점점 어둠 속으로 끌어내립니다. 모든 것을 다 가진 한나는 딱 한 가지로 괴로워했어요. 갖지 못한 한 가지로 가진 모든 것이 의미를 잃어버린 인생이 한나의 인생입니다. 그런데 적당히 만족하고 살 수 있었어요. 내 팔자려니, 내 다 가진 나한테 하나님이 한 가지 시련을 주셨구나, 그렇게 체념하고 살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게 대부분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한나는 기도합니다. 철저하게 자기만을 위해서 기도를 해요. 태어날 자녀의 미래도 안중에 없습니다. 그냥 내가 아들 하나만 낳으면 이 서러움이 다 해결될 것 같으니까 그것만 바라면서 하나님 앞에서 울고 또 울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녀를 책망하지 않으세요. 내가 너의 태를 닫았는데 네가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네 생각밖에 못하는구나. 하나님이 이러지 않으세요. 이 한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한나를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선지자 사무엘을 보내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때때로 한나와 같아야 돼요. 얼마 전에 아주 어려움을 겪으신 권사님 한 분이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자기는 이제 앞으로 다시는 안 울 거래요. 그 제가 뭐라고 했냐면 그런 소리 하지 마시고 마음껏 우시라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도 울지 못하면 대체 어디 가서 울겠습니까? 제 정말 솔직한 마음이에요. 여러분, 베데스다라는 연못이 하나 있었어요. 우리 한 달 전에 김빛나래 목사님하고 나눈 이야기죠. 이 연못에 전설이 하나 있습니다. 이 연못이 물을 탁 뿜어낸 다음에 가장 먼저 들어가는 사람은 어떤 병이든지 낫는다는 전설이 있어요. 근데 이 연못가에 삼십팔 년 동안 중풍을 앓고 팔다리를 쓰지 못하는 병자가 있어요. 팔다리를 쓰지 못하니까 연못에 들어갈 수가 없었죠. 사람들이 이 사람을 불쌍히 여겨서 먹여주고 입혀줍니다. 그런데 정작 물이 뿜어져 나올 때는 내 사정이 더 급하니까 일단 내가 먼저 뛰어요. 얘는 버리고. 그러니까 이 병자는 어떻게든 하루하루 살아가긴 하는데 그뿐인 거예요. 이 병자의 가장 깊은 소망인 병고침은 완전히 불가능한 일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이 병자에게 아주 신체 건장한 삼십 대 청년이 다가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물어봐요? 너 낫고 싶니? 이렇게 물어봅니다. 여러분, 병자가 뭐라고 대답해요? 저였으면 네, 저 낫고 싶어요 할 텐데 그렇게 대답을 못해요. 뭐라고 하냐면 나 좀 저 연못에 넣어달라고 합니다. 병이 낫기 위해서 연못에 들어가고 싶어 했었는데 연못에 들어가지 못한 절망의 세월이 너무 길게 이어지니까 이 병자의 소망이 병고침에서 연못에 들어가는 걸로 바뀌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병고침을 받을 기회가 왔을 때 병을 고쳐달라고 못하고 연못에 넣어달라고 부탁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내 인생 같아서. 그리고 이 모습이 내 모습이고 이 병자 연못에 들어가게 해달라는 기도를 내가 지금도 하고 있으니까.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어떻게 하세요? 이 병자를 책망하지 않아요. 너 잘못된 기도하고 있어 그러지 않아요. 조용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서 네 자리를 걷어가지고 걸어가거라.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응답이에요. 우리는 하나님께 오늘 하나님 나 좀 연못에 넣어주세요 기도하는데 하나님은 너 일어나서 걸어가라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완벽할 필요가 없습니다. 때로 우리는 철저하게 내 문제를 놓고 기도할 수 있어요. 이기적이어도 괜찮습니다. 다윗처럼 원수를 죽여달라고 기도해도 돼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기도에 뭐가 있어요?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기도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기도의 다양한 모습을 가르쳐주고 또 보여줍니다. 그런데 그 모든 기도에 공통점이 딱 하나 있어요. 모든 기도는 하나도 빠짐없이 하나님을 향해 있다는 거죠.
그럼 기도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기도의 내용이 아니라 기도를 들으시는 분입니다. 내가 어떻게 기도한들 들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응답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응답하시고 내가 미처 생각하지 못한 응답을 주시고 기대하는 것 이상의 응답을 주시고 가장 완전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돌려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마음껏 기도하세요. 그리고 나머지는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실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인생은 외로워요. 제가 아직 신혼 소리를 듣지만 저도 외롭습니다. 여러분, 누구도 내 삶을 대신 살아주지 못해요. 제 아내가 저를 그렇게 사랑하지만 제 인생을 대신 살아줄 수 없고 내 고통을 대신 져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아무도 없어요? 아니에요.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이 계십니다. 내 고통을 모두 대신 져주신 예수님이 계시고 내 눈물 대신 자신의 피를 흘리신 예수님이 계심을 기억하세요. 감히 입으로 말할 수 없는 내 안의 깊은 어둠까지 다 아시는 예수님께서는 언제든지 내게 빛을 비추기 위해서 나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는 삶이라는 길을 오롯이 홀로 걸어갑니다. 이 길이 평탄하기라도 하면 좋을 텐데 그렇지 않아요. 곧게 뻗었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가 넘은 고비, 힘겹게 지나온 이 모퉁이 돌아보면 내가 혼자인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았구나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내가 홀로 걸어왔다고 생각했던 모든 길을 나와 함께 하신 단 한 분이 계세요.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께서 내 삶의 모든 무거운 짐을, 모든 무거운 걸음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알아주지도 않는 그 나만의 슬픔을, 나만의 고난을 하나님께서는 함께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내 안에서 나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홀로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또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불빛조차 보이지 않을 때, 외로움에 몸부림칠 때, 여러분, 내 탄식을 들으시는 분이 계심을 기억하십시오. 나를 절대 혼자 두지 않으며 이 삶의 길을 끝까지 함께 하시는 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기억하시길 축복합니다. 네, 우리 마지막으로 에베소서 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함께 읽을 텐데요. 좀 길지만 화면 보시면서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읽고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이 사랑 속에 뿌리를 박고 터를 잡아서 모든 성도와 함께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한지를 깨달을 수 있게 되고 지식을 초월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되기를 빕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온갖 충만하심으로 여러분이 충만하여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운데서 일하시는 능력을 따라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더욱 넘치게 주실 수 있는 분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도록 있기를 빕니다. 아멘.